자, 그래서 1번부터 3번까지 한번 봅시다. 이런 지문은 읽으라고 했어, 말라 했어? 안 읽어도 돼.
예.
그치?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풀어도 좀 더 편합니다. 1번부터 볼게요. 위 발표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용어의 뜻에 밑줄. 용어의 뜻. 그 다음에 2번 구체적 정보 제공을 하면서 청중을 설득한다. 구체적 정보 제공 밑줄. 비언어적 표현 밑줄. 질문 밑줄. 요약 발표 밑줄. 자, 질문 물음표 찾아야 돼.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계속 위에 일단 1문단에서 오토마타가 뭐냐고요? 막 이런 거 있지?
네.
그치? 이미 물음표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다 뭐다? 예, 그 질문을 던지는 방식. 4번은 벌써 찾았죠. 비언어적 표현 찾고 싶으면 뭐 찾으면 돼? 괄호를 찾으면 돼. 오케이, 팁이야. 괄호를 찾아봐. 그럼 뭐야? 뒷팔을 교차해 갈비표를 만들며 뭐 하고 있어? 아니라고 표시해주고 있지, 몸으로. 몸짓이죠? 그러니까 이건 뭐에 대한 이야기예요? 비언어적 표현에 대한 이야기죠.
네.
그래서 3번도 맞는 말입니다. 구체적 정보를 제공하며, 구체적 정보야. 디테일에 대한 이야기지. 그러면 구체적 청중을 설득하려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야 돼요. 그럼 여기서 어디 봅시다. 두세 명씩 자유동아리 내시면 됩니다. 많은 활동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많이 함께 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맨 마지막 문장이 있네. 그치? 그래서 2번도 맞는 말이 되겠네. 용어의 뜻, 오토마타가 뭐냐고요? 이 문단에 설명했죠. 얘도 맞는 말이지. 요약 발표 밑줄.
이것도.
네, 이게 이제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이런 문장이 있다. 그럼 무조건 뭐 봐야 돼? 맨 마지막 문단만 보면 돼. 이해됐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저 약간 이런 거 보통 1번보다는 5번에 답이
아, 그렇게 얌생이로 <laughs> 하시면 안 돼요. 자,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기역을 활용해 동아리에 대한 관심을 유도하고 니은을 활용해 동아리 활동의 주의사항을 드러낸다. 자, 기역 봅시다. 일단 그걸 한번 슬쩍 봐보자. 모형 딱따구리를 꺼냈어. 손잡이를 돌리며 본 적이 있죠. 뭐 하고 있어? 경험을 환기시키고 있지. 그치? 경험에 대한 이야기네. 너 이거 본 적 있지? 라고 물어보고 있어. 경험이야. 그 다음에 니은 봐봐. 동영상을 띄우고 나서 뭐예요? 작년에 나온 작품들입니다. 다양한 운동이죠. 여러분과 직접 함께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답은 뭐야? 바로 2번이 돼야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오케이? 현우도 이해됐냐?
3번은 안 되네요.
현우 너 같이 안 보고 있었지? 같이 보고 있어? 이해됐어? 오케이. 그 다음에 3번은 기역을 활용해 동아리 결과물을 보여줘.
그러면 저 모형 딱따구리가 결과물이어야 되는데?
근데 지네가 만든 거 아니면 애초에 이거 설명 예시로 그렇게 들지 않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닐 수도 있는 가능성을 배제하면 안 되지. 이해됐지?
예.
근데 심지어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만들어 본 적 있죠? 경험이야. 니네 다 만들어 봤지? 그럼 얘네 다 우리 동아리 사람이야? 아니잖아. 이해됐죠? 예, 그래서 초등학교 때 했던 거, 그 결과물에 대한 이야기. 3번 봅시다. 보기는 발표를 들은 학생들의 반응입니다. 반응의 밑줄. 발표 내용을 고려하여 학생의 반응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부터 볼까? 발표에서 알게 된 내용 중 일부 동아리 가입을 결정하는 핵심 일부 내용 중 일부 밑줄 결정하는 핵심 정보의 밑줄. 자, 그러면 뭐 때문에 가입하고 싶어? 라는 이야기가 있다는 이야기야. 맞아, 틀려? 맞는 말이지. 그치? 있다는 것을 알고 이 동아리에 가입하고 싶어졌어 라고 했으니까. 이해됐나요? 2번 학생이는 발표자가 말한 내용의 실현 가능성 밑줄. 할 수 있을까? 가능할까? 물어봤지. 이것도 맞는 말이지. 이해됐죠? 3번 봅시다. 학생 3번 발표자가 말한 내용을 자신의 진로와 관계죠. 나 진로. 나 앞으로 이렇게 할 건데. 뭐 할 건데? 좋을 것 같아. 미술 전공? 좋을 것 같아. 맞는 말이지? 3번도 맞는 말입니다. 학생 1과 학생 3은 내용이 타당한 근거에 바탕한 것인지, 타당한 근거에 바탕한 것인지의 밑줄. 뭐 찾으라, 뭔 내용이 있어야 돼? 그 말 이것 때문에 맞는 건가? 라고 이야기를 해야 돼. 근거를 확인해 봐야 돼. 1번에 확인, 그거 있어 없어?
없죠.
없어. 답은 4번이죠. 학생 2와 학생 3은 발표에서 알게 된 내용과 관련하여 추가적인 정보 탐색, 추가 정보 탐색 뭐야? 이거 나 궁금한 게 있어. 앞으로 더 뭐 해봐야겠어. 라고 이야기했지. 뭐야? 코딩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다른 동아리는 없는지 찾아보겠다. 맞는 말이지.
예.
그 다음에 뭐? 미술에 대한 자료를 더 찾아보겠다. 맞는 말이죠? 네. 그러면 이거 푸는데 몇 분 걸렸을까? 3분이면 충분하다는 이야기예요. 1번부터 3번까지. 이해됐죠? 그러면 10번까지는 하나당 1분씩이니까 10분 만에 풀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음. 비문학 하는 데만 30분 걸리네.
네, 지금 비문학이 좀 어렵죠. 자, 가해 학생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해 학생, 이것도 읽을 필요 있다 없다? 다 읽을 필요는 없다. 알고 싶은 내용을 서두에 밝혔다. 인터뷰에 시작하고 있다. 저 이거 뭐야 이거 목적에 대한 이야기야. 서두에 밝혔다의 목적이라고 적어보자. 그 다음에 자신이 알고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학예사에게 질문하고 있다. 정보 바탕 밑줄, 질문 밑줄. 저 이거 알고 있는데요. 이거 맞나요? 그 다음에 3번 학예사의 설명에 대한 자신의 이해가 적절한지, 제가 이해가 적절한지 밑줄. 저 잘 그 말 맞죠? 이런 이야기. 설명한 내용에 대해 경험을 밝히며 저는 이런 거 했었는데요. 아, 그래서 네 말이 맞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
그 다음에 학예사의 설명을 바탕으로 생각을 수정. 아, 당신이 그렇게 말하니까 저는 이게 그러면 제 생각이 뭔가 틀렸군요 라고 이야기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 1번부터 봅시다. 자, 서두. 자, 듣고자 찾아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인터뷰에 맞죠? 시작. 자신이 알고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학예사에게 질문한다. 자, 어디 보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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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거기 조선왕릉은 진입공간, 제한공간 이 부분 보이나요?
네.
그 부분 보시면 뭐 하고 있어요? 그 부분이 내가 이거 알고 있는데 질문하고 있죠? 그래서 2번도 맞는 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3번 이해가 적절한지, 저야 이해했는데 이게 맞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 보자. 이거는
공간에 따라 조망 범위를.
네, 그 아래에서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그 이야기에 하는 거 있죠. 공간에 따라 조망 범위를 다르게 하는 방식으로 공간을 조성했다고 이해하면 될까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3번에 대한 내용이죠. 그래서 맞다. 학예사가 설명한 내용에 대해 경험을 밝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거 없어요.
이거 없나요? 잠시만. 경험을 밝혔다. 저 등재되는데요. 예, 있는데요. 있나요? 아니요. 그 보이지 않았어요. 어? 근데 이게 저기, 야, 그럼 생각 수정도 있냐?
생각보다 없었는데 그거 없던데 근데.
아니요, 생각수정 뭐 없어요.
생각 수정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냥 덕분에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 수정이 없는데? 그 다음에 경험을 밝힌 거는 뭐에 대한 이야기냐면 조선 독창성과 있나요? 그래서 잘 보였나요? 눈치 공간은 지대가 높아서 잘 보이지 않았어요. 바로 그런 점이 거식입니다. 이러한 점이 조선의 독창성입니다. 감사합니다. 선물을 선물 부탁드릴게요. 들으면 송을 그 요소가 듭니다. 자, 예술적 가치가 높아야. 아, 오케이.
자, 봐봐. 자신의 경험을 밝히며 공감을 드러내고 있다야. 그러면 네 말이 맞습니다잖아. 그치? 그래서 그 A 부분 있죠. A 부분 아랫부분에 보면은 공감미를 보여주었습니다 라고 학예사가 이야기를 했지. 그치? 그리고 그 다음 거에서 성물은 공감미를 위한 요소라는 생각이 듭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 이거 공감하고 있지.
음, 네.
이해됐나요? 네, 그 부분이 찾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네요. <coughs> 그 다음 5번 볼까요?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A, B 모두 학생은, 자, 일단 A부터 한번 볼까? A는 감사합니다. 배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설명을 부탁했어요. 그리고 보이는 것처럼 예술적 가치는 성물이 배치되었습니다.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A에서는 예, 알겠습니다. 그랬고 B 봅시다. 성물의 예술적 가치가 높다고 하셨는데 네가 했던 말 중에 그 부분이 있어. 그 부분도 설명해줘 라고 이야기를 했지. 그러면 B에서 학예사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그러면 뭐예요? 답은 3번이 돼야겠습니다. 이해됐나요?
네.
네. 4번 봅시다. 보기는 나를 작성하기 위해 세운 글쓰기이다. 나에 반영된 많은 거, 있는 것을 고른 것은, 나에 반영된 걸 고르래. 그러면 굳이 그 나 다 읽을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얘도 그냥 이 내용이 있냐 없냐만 물어보는 거야. 그럼 봅시다. 조선왕릉이 유네스코 등재되었다는 점을 고려하여 어떤 점에서 가치, 그래서 조선왕릉의 가치 인정받는 포인트, 글의 첫머리, 그러면 처음 보란 이야기죠. 첫 부분 봅시다. 나의 뭐 했다 인정받아 뭐 유네스코 유산으로 세계 유네스코 유산으로 등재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그 부분이 다 뭐에 대한 이야기예요? 기억에 대한 이야기죠. 맞는 말입니다. 조선왕릉의 자연 친화적 장묘 전통이 인정받았다는 점을 고려하여 조선의 고유한 장묘 문화가 형성되는데 우리나라의 자연 환경이 영향을 끼쳤음을 밝혀야겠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 있냐?
없어요.
이 내용은 없어요. 조선왕릉의 공간 구성에 독창점이 있다는 고려하여 공간의 위계에 대해 설명했어. 독창성 밑줄, 그리고 공간의 위계에 대해 설명 밑줄. 그래서 공간 위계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독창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있죠. 공간의 위계를 조성하다.
그쵸. 두 번째 문단에 있네요. 공간의 위계를 만들어 능친 공간의 권위와 성스러움을 확보하는 공간 구성의 독창성을 드러낸다. 이 부분이 있죠. 그래서 디귿은 맞는 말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리을 봅시다.
조선 왕릉과 관련한 기록 문화와 제례의식이 있다는 점을 고려해서 기록 문화와 제례의식 밑줄, 기록된 제례의식의 사례 밑줄. 그래서 제례의식의 사례 있나요 없나요 확인해 봅시다. 자, 그래서 이유는 제례의식 덕분이라고 할 수 있다. 맨 마지막 문단이 있네요. 그래서 맨 마지막 문단에 대한 내용이다 라고 해서 리을이 되겠고 답은 몇 번?
4번.
4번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네.
다음 C에 나타난 글쓰기 방식에 대한 이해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C 볼게요. C, C, C. 거기 봅시다. 능침 공간은 왕의 공간인 상계, 신하의 공간이 중계와 하계로 영역이 나눠 다양한 성물이 배치되었다 라고 되어 있죠. 뭐하고 있어요? 분석하고 있어요.
음,
구성 요소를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다? 상계의 봉분에는 뭐야? 그래서 디테일까지 설명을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5번.
이해됐나요?
네.
네. 다 맞았냐? 다 맞았지? 오케이.
근데 10번까지요?
맞았어? 아니, 7번까지.
아,
5번.
5번 틀렸었어? 이해됐어? 이해됐어? 다음 8번 봅시다. 장문 상황이고, 장문 상황 밑줄 뭐하고 있어 얘는? 글을 쓰기 전에 뭔가를 준비한 상황이고, 나는 가를 바탕으로 쓴 초고이다. 고쳐쓰기 했다 안 했다? 아직 안 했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어요. 가를 고려하여 학생이 구성한 내용 중 나에 나타나지 않은 것은 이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 고려 밑줄, 사례 밑줄, 그 다음에 니은 고려 밑줄, 건강에 도움이 된다 밑줄, 디귿 고려 밑줄, 채식하는 날 거기에 밑줄, 리을 고려 밑줄, 주기와 식재료 설명 밑줄, 미음 밑줄, 육류 소비를 줄이면 <laughs> 네, 발생량을 줄이는데 기여한다. 거기 밑줄. 자, 그럼 한번 볼까요? 1번부터. 자, 채식의 사례를 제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채식하는 날 도입 여부에 대한 65% 반대하는 것이다. 채식하는 날에 뭐야 이거? 채식 식단에 사례 있냐? 좋은 평가 받는 거? 채식 식단 사례 있어요?
어, 그쵸.
없잖아요.
네.
그래서 답은 1번이 돼야겠네요.
1번.
1번 했어?
네.
다른 거 있지? 너 몇 번 했어?
4번.
4번? 리을을 고려하여 채식하는 날에 주기와 식단에 포함되지 않는 식재료. 주기와 주기 아까 저기 채식하는 날에 보면서
포함되지 않는 식재료를 뭘 말하는 건지. 고기를 포함하지 않는다는 것 같은데.
오케이, 잠시만 나 주기 한번 봐볼게.
봐봐. 그 첫 번째 줄 봐볼까? 최근 우리 학교에는 채식하는 날 도입 여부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게 진행 중이다. 채식하는 날이 도입되면 매주 월요일 밑줄. 주기 나왔지?
아, 예, 이거는
응. 그다음에 모든 학생들에게 육류, 계란 등을 제외한 채식 중심의 급식이 제공된다. 포함되지 않는 식재료를 말했다니까 육류, 계란 맞지?
음,
아, 오케이. 이해됐나요?
네.
예. 그래서 4번은 맞는 말이었습니다.
너무 당연한 거
<laughs> 그럴 수 있어.
맞는 건지 아닌 건지.
헷갈릴 수 있어. 다음 9번 볼까요? 다음은 나를 보완하기 위해 추가로 수집한 자료이다. 자료의 활용 방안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역 전문 서적 밑줄. 그래서 단백질과 지방의 섭취량이 적정 수준 초과하게 되고 육류에 거의 없는 비타민이 부족하게 된다. 지방의 과잉 섭취나 특정 영양소의 부족은 네, 악영향을 끼친다. 이건 뭐야? 채식하는 날에 필요한 거지. 채식 필요야. 그렇지? 니은 볼까? 인터뷰 내용. 우리 시에서는 1년간 590여 개의 공공급식소에 고기 없는 화요일이라는 제도를 운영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온실가스 감축 효과의 밑줄, 그리고 즐기는 습관 밑줄, 과체중 문제 해결 밑줄. 뭐예요 이것도? 채식의 긍정적 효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거기는 효과라고 적어놔. 통계자료 봅시다. 축산 분야를 통해 배출되는 온실가스는 축산 분야 밑줄, 배출량의 전 18%를 차지하며 이는 산업교통 에너지 분야에 비해 가장 높은 수치, 가장 높은 수치 밑줄. 뭐야? 육식에 안 좋은 거야. 그치? 육식의 부정적 영향이라는 이야기죠. 자, 그럼 이거 1번부터 한번 볼게요. 이 문단의 기역의 내용을 추가한대. 뭐야? 채식이 필요하다. 1문단, 2문단, 2문단의 내용은 뭐예요? 필요한 이유는 다음과 같다 라고 했으니까 채식이 필요하다. 맞는 말이지. 그래서 1번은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2문단에 니은을 활용하여 건강한 식습관에 긍정적인 변화를 준 사례 제시. 이것도 할 수 있겠지. 이게도 맞는 말이지. 3문단에 제시된 공공기관의 사례를 니은의 수치를 들여서 구체적으로 아까 590여 개 755만 그루를 심었다. 구체적 수치죠? 맞는 말이에요. 3문단에 디귿의 그림을 삽입하여 통계자료와 통계자료의 내용을 시각적으로 보여준다. 그러면 그 육식에 대한 부정적인 이슈가 있냐 없냐지. 그럼 3문단에도 뭐였어 이거? 온실가스의 배출을 줄여준다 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얘도 맞는 말이 돼야겠죠. 니은과 디귿을 활용하여 제도적 변화보다 개인의 노력. 이거 둘 다 개인의 노력이었냐? 아니지. 개인의 노력은 뭐야? 지가 갑자기 막 육식 먹다가 안 먹을 건데요? 이렇게 갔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답은 5번입니다. <clears throat> 10번 봅시다. 보기는 나를 읽은 선생님의 조언이다. 보기를 반영하여 A를 수정하기 위한 구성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채식하는 날의 도입 목적을 잘못 이해하고 초고를 써서 읽는 사람이 오해할 수 있어요. 도입 목적을 잘못 이해하고 초고를 써서. 예. 학교 급식은 곡류, 육류, 채소류 등을 다양하게 제공하여 학생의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충족시키는 것이 목적이다. 거기에 밑줄. <clears throat> 영양소를 골고루 충족시키는 것을 목적 밑줄. 도입 목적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해서 마지막 문장을 수정합시다. 마지막 문장 수정 밑줄. 마지막 문장이 뭐였는데? 그러므로 나는 우리 학교에서도 채식을 도입하여 학생들이 육류의 식습관을 버리고 채식, 채소류 위주의 식습관 형성하도록 이끌어야 한다. 뭐야? 골고루 먹이는 게 목적인데 이 새끼 뭐라 그랬어? 어?
육류.
육류보다 채식이 더 좋아요 라고 이야기를 했지. 그래서 이 부분이 잘못됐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요. 뭐에 대한 이야기다? 2번에 대한 이야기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나요?
예.
오케이. 다음 11번부터 15번까지 봅시다. 네, 11번 설명 안 할게요. 아, 아니 11번이래. 그 지문 설명 안 할게요.
네.
봅시다. 자, 단모음표를 일단 그려야 돼. 단모음표 뭐야? 이거였지.
어,
기억나죠? 그래서 이중모음은 뭐였지? 이중모음?
아, 예.
이중모음은 뭐였어?
예.
혀의 위치. 거기 써놔. 혀의 위치와 입술의 모양이 바뀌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중모음 어떻게 만든다고? 반모음 더하기 단모음이었다고. 반모음 더하기 단모음. 그럼 U는 어떻게 만들었어? 반모음 2 더하기 우지. 그러니까 이중모음이지. 혀의 위치가 바뀌어요. 그 다음에 N은 발음할 때 변하지 않아. 이, 에, 에, 으, 어, 아니까 단모음이지. 안 바뀌어. 맞는 말이지. 얘는 발음은 반모음 J, 반모음 E 뒤에서 단모음 에가 더해졌다. 반모음 E 더하기 에니까 얘가 되는 거죠. Y의 발음은 단모음 O 뒤에서 반모음 E. 내가 뭐 중요하다 그랬지? 순서가 중요하다 그랬지? 그럼 Y는 뭐에 대한 이야기야? 반모음 W, 반모음 O 더하기 I에 대한 이야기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그래서 기본에 대한 이야기였다. 봐봐. 문법을 외우고 있으면 본문 볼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5번 반모음 W는 홀로 쓰일 수 없어. 반모음 내가 저번에 설명할 때 뭐라 그랬어? 반모음 혼자 쓸 수 있다 그랬어? 절대 못 쓴다 그랬지. 그래서 혼자 쓰지 못하기 때문에 뭐라고도 이야기한다? 반자음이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질문 안 봐도 되는 거죠. 12번 보기는 학생들의 대화이다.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 기역 니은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표준어 규정에 따르면 참, 왜, 참, 왜 뭐라 그랬어 이거? 외와 위의 발음은 단모음표에 있지만 우리는 뭘로 발음한다고? 이중모음으로 보통 발음한다 그랬지?
네.
그래서 차, 외, 외, 차, 외 이렇게 발음해야 된다 그랬지. 안 움직이게. 그래서 이건 뭘로 간다? 우에 어에 이로 간다고 예시도 그때 친절하게 써줬었어요. 그래서 차, 외니까 1번, 2번 중에 있어야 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야, 예, 예, 의 발음 중에서 위에 이중 모음은 뭐야? 어디에 뭐에 해당해? 니은은 포함되어 있나요? 포함되어 있지 않나요?
근데
포함되어 있지 않겠습니다. 이해됐나요? 우에 어에 이니까 없죠. 아, 어? 위에 이중 모음으로, 아, 위는 없죠. 외를 방금 우리가 바뀌었었던 거지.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딱히 어렵지 않죠? 이해했지? 이해했지? 오케이. 다음 13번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아는 문장에서 목적어다. 자, 아는 문장이 나왔다. 뭐 찾아야 되냐? 서술어 찾아야 돼. 서술어보다 거기에 봐봐. 1번 동그라미 옆에다 1번 동그라미 서술어 찾기. 서술어 찾는 방법 뭐예요? 1번 거기에 동사, 2번 뭐? 형용사, 세 번째 뭐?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이다. 2번 동그라미 큰 2번이에요. 서술어 찾은 다음에 뭐 해야 돼? 주어 찾아야지. 세 번째 뭐 해야 돼? 서술어의 활용 형태를 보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연결어미가 쓰였으면 뭐야? 이어진 문장. 전성어미가 쓰였으면 뭐야? 아는 문장. 이렇게 찾아야 되는 거죠. 이해됐죠? 그럼 1번부터 봐봐. 그는 우리와 함께 일하기를, 일하다가 원형이죠. 일하기에 밑줄. 일하다가 원형이지? 그럼 일하기에 기 동그라미. 뭐야 이거? 명사형 전성어미죠? 뭐야? 명사절을 아는 문장이야. 명사절을 안 와서 뭐가 쓰였어? 뒤에 목적격 조사 을를이 쓰였죠. 그럼 뭐가 돼? 목적어로 사용이 된 거죠. 이해됐나요? 그래서 1번은 맞다 틀리다? 1번은 맞는 말이다. 그 다음에 개는 사람보다 후각이 훨씬 예민하다.
맞다.
얘는 뭘까? 혼문장이야? 아는 문장이야? 아는 문장이지.
네.
왜 아는 문장이지? 후각이 훨씬 예민하다에 가로 열고 닫아봐. 예민하다의 밑줄 뭐예요? 서술어죠.
네.
그치? 뭐가 예민해?
후각이.
개가 예민해? 후각이 예민해? 후각이 예민한 게 훨씬 1순위지.
네.
그래서 후각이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어 서술어가 하나가 문장이 뭐가 돼서 다시 서술어의 역할을 하고 있지?
네.
그래서 이건 뭐다? 원래 주어가 두 개처럼 보이고 서술어가 하나처럼 보이는 서술절의 특징이다. 그래서 2번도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나는 그가 우리를 도와준 일을 잊지 않았다. 그가 우리를 도와주었다, 도와주다, 돕다지. 그치? 준의 도와준의 밑줄. 도와주다야. 얘가 서술어잖아. 그치? 뭐야? 관형절이지? 그래서 관형어의 역할인 거죠.
네.
이해됐나요? 맞는 말이죠. 날이 추워지면 뭐뭐 하면 방한용품이 필요하다야. 이거 뭐야? 이어진 문장이네. 그치? 이해됐어? 이어진 문장이지?
그 대등하게 이어진 거예요?
한번 봐보자. 날이 추워지면 방한용품이 필요하다야. 그럼 지면의 동그라미.
면에 동그라미 쳐도 돼. 상관없어.
네.
그럼 이제 앞에 뒤랑 순서 바꿔봐. 방한용품이 필요하면 날이 추워지다야. 말이 돼, 안 돼?
안 되죠.
안 돼. 그래서 종속이야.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예.
그 다음에 5번. 관객들이가 주어이고 메웠다가 서술어는 혼문장이다. 수만 명의 관객들이 가득 메웠다. 동사 형용사 있어 없어? 없어. 하나밖에 없잖아. 메웠다밖에 없잖아. 메우다.
네.
그치? 그래서 이는 뭐야? 혼문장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서술어가 하나인 게 혼문장이죠.
서술어 주어가 하나여야 돼.
서술어 주어.
왜냐면 서술어가 하나다라고 이야기를 해버리면 니은도 서술어가 하나니까 걔도 혼문장이어야 되거든. 걔는 겹문장이잖아. 근데 이해됐죠?
네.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오케이? 봐봐. 이거 다 문제가 어때? 외우라고 줬던 거 문장 성분에 있던 내용 그대로예요. 이해됐어요? 전성어미만 그대로 외우면 다 맞출 수 있는 문제라고요, 원래. 그 다음에 14번 봅시다. 보기에 국어사전 일부이고 보기 2는 원고지에 쓴 글을 고친 것이다. 보기 1, 보기 2에 기역 디귿을 이해한 거. 자, 일단 이제 이거 한번 설명해 줄게. 보기 1 봐봐. 들이다지. 동사로 쓰이는 경우로 옆에가 동이라고 써져 있지. 그럼 동사로 쓰인다는 이야기야. 들이어, 들여, 들이니야. 자, 에게, 에게, 에, 에게, 을이지.
네.
이거 깍대기 표시되어 있지. 이거 뭐예요? 필수 성분이에요.
아, 네.
뭔 말이냐? 꼭 필요하다는 이야기야. 서술어의 자릿수에 대한 이야기예요.
같이 쓰여야 된다는.
그쵸? 같이 쓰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술어의 자릿수에 대한 이야기야. 봐봐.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주다지, 드리다지. 그러니까 어때야 돼? 세 자리 서술어에 대한 이야기야. 이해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거기 아래 보시면 1. 주다의 높임말. 2. 윗사람의 그 사람을 높여 말이나 인사, 부탁, 약속, 축하 따위를 하다지. 1번에 옆에다 써봐. 1번 옆에다가. 이게 바로 뭐에 대한 이야기다? 중심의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해됐나요? 그래서 중심의미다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비가 와서 홍수가 났다야. 그럼 홍수 딱 떠오르지. 그럼 뭐야? 그 니네가 떠올리는 홍수가 그 홍수잖아. 그러니까 걔는 중심의미야. 그리고 2번은 뭐예요? 주변의미입니다. 주변의미라고 적어주세요. 2번에다가. 그 이 깍대기에다가 주변의미. 모든 문법, 모든 단어 찾는 이 내용에서 1번은 다 중심의미, 2번은 다 주변의미예요. 그러면 이 말은 또 뭐냐면 아까 홍수가 났다야. 비가 와서 홍수가 났다지? 그건 진짜 홍수니까 그냥 이건 중심의미였어. 근데 언어의 홍수라는 표현이 있지. 그치? 이건 어때? 진짜 그 홍수인가? 아니지. 그만큼 차고 넘친다는 의미지. 그래서 주변 의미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그 다음에 아래 들이다 봅시다. 들이다도 어때요? 동사야. 들이어, 들여, 들이니. 1번에 봐봐. 걔도 얘가 중심의미지. 중심의미는 뭐가 필요하대? 목적어와 부사어가 필요하대. 애니까 부사격 조사어잖아요. 이해됐나요? 2번에도 뭐가 필요하대? 목적어와 부사어가 필요하대요. 이해됐나요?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보시면 되겠죠. 자, 1번부터 볼까요? 기역은 들이다 1의 의미로 사용되었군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기역 들이다. 사랑방에 들이다. 그치? 사랑방에 들이다야. 뭐야? 들어 넣다지. 그치? 그래서 들이다 1이다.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맞는 말이지. 이해됐나요? 그래서 얘는 맞는 말이다 보시면 되고요. 기역을 포함한 문장 성분에 우리를 넣어야 하는 필수한 문장 성분. 아까 뭐라고? 을를이 꼭 필요하다고 되어 있었지? 그치? 그래서 얘도 맞는 말인 거지. 그 다음에 니은과 할머니께 말씀을 드리다에 드리다는 모두 드리다 1이다. 말씀을 드리다는 뭐야? 어? 말씀을 정중하게, 정중하게 부탁, 높여라는 말이 있지. 그러니까 이거 뭐야? 높임 표현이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답은 3번이 돼야겠습니다.
3번.
4번 디귿에 들이다 이는 의미로 사용되기 전에 들여 맞는 말이고요. 기역과 니은은 표제 아래 제시된 여러 의미 중 하나로 풀이되는군. 맞는 말이죠. 이해됐죠?
네.
네, 다음 15번 봅시다. 보기는 수업의 일부이다. 선생님의 말씀을 통해 참고해서 기역에 해당하는 것은, 자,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겁니다. 이거 언제 배웠어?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는 거야. 초성, 중성, 종성에 대한 이거 이야기잖아요. 뭐예요? 첫 번째, 2학년 2학기 때 배웠던 거예요. 가획자냐, 기본자냐, 그리고 모음도 기본자냐, 초출자냐, 재출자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의 모양입니다. 이의 모양, 초성의 밑줄, 이의 모양 밑줄. 이의 모양은 뭐예요? 시옷에 대한 이야기예요. 오케이? 시옷 써봐, 시옷. 이의 모양의 시옷. 가획의 밑줄. 그래서 가획은 획을 더했다는 이야기거든. 시옷에 획 더해봐. 뭐 되냐?
지읒.
지읒 되지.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더해봐. 뭐 되냐?
치읒.
치읒 되지. 지읒 또는 치읒이라는 이야기야. 이해됐지?
2번, 4번 중에
네, 그래서 2번, 4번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초출자 5에 기본자 점을 더했어. 점을 결합 밑줄. 그러면 5에 점을 한 번 더했으니까 요에 대한 이야기예요.
2번이네.
네, 이해됐죠? 그래서 요에 대한 이야기. 가획의 원리를 적용하지 않고 별도로 만든 글자의 밑줄. 이건 뭐에 대한 이야기다? 이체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거기 옆에 쓰세요. 동그라미하고 위에 사과처럼 짝대기 하나가 쓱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리을 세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또 짝대기 동그라미 이거야. 이렇게 세 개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체자는. 알겠죠?
네.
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이해됐지? 이해했지? 응.